손발이 찬 사람, 뜨거운 사람, 체질 이야기. 손발이 차거나 뜨거운 것은 단순한 체온 차이가 아닙니다. 동의보감은 이를 냉증과 열증으로 구분하며 체질에 따라 생활관리법과 음식 선택이 달라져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차가운 사람은 손발이 차며 붓기 쉽고 소화가 약하며 더부룩함이 잦고 기운이 부족해 쉽게 피곤해집니다. 따뜻한 음식과 음료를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뜨거운 사람은 손발이 뜨겁고 땀이 많으며 식욕이 강하고 금방 배가 고프며 스트레스나 열감이 쉽게 올라옵니다. 찬 음료나 아이스 음료를 찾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냉증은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 열증은 에너지가 과열된 상태로 이해할 수 있으며 둘 다 균형이 핵심입니다.
냉증형은 따뜻한 물, 생강차, 걷기, 반신욕이 도움이 되고 열증형은 미지근한 물, 신선한 채소 과일, 스트레스 조절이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침에 피곤한 이유를 설명합니다.